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국회 교육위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저희 의원실은 지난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삼 일간 사만여 명의 교육 주체를 대상으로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설문에 참여한 교육 주체는 총 사만 팔천여 명입니다. 유초중학교 학부모 약 오십 퍼센트, 그리고 고등학교 학부모 약 이십 퍼센트, 그리고 유초중학교 교원 구 퍼센트, 고등학생 칠 점 이 퍼센트, 어, 고등학교 교원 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기타 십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천이십 학년도 입시부터 의대 정원을 이천 명씩 늘리는 방식에 공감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응답자의 약 사십팔 점 육 퍼센트가 그렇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면 응답자의 사십삼 점 일 퍼센트는 그렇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부터 의대 정원을 이천 명 늘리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냐라는 질문에 응답자의 사십구 퍼센트인 이만여 명은 그렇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면 응답자의 약 삼십구 점 칠 퍼센트는 그렇다고 응답했습니다. 또한 의대 증원으로 재수생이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묻는 질문에 응답자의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의대 증원으로 사교육 쏠림 현상이 현재보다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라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약 칠십 점 구 퍼센트인 이만 팔천구백사십일 명이 그렇다고 응답했습니다. 의대 정원이 증원하는 것에 대해서 교육적으로 긍정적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묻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사십구 점 팔 퍼센트인 이만 삼백사십이 명이 그렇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면 응답자의 이십구 점 이 퍼센트인 만 천구백십칠 명이 그렇다고 응답한 것으로 보여 어, 교육 주체는 의대 증원이 교육적으로 긍정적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으로 설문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국내 의사 수가 부족하다고 느끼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응답자의 약 오십삼 퍼센트가, 그러니까 이만 천칠백여 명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응답했고, 반면 응답자의 약 삼십육 퍼센트가 만 사천팔백구십여 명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 현재 거주 지역 내 의사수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것에 대한 질문에는 응답자의 사십구 퍼센트인 이만, 천, 이만여 명이 그렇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면 응답자의 삼십오 점 삼 퍼센트인 만 사천여 명은 그렇다라고 응답했습니다. 하지만 응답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서울, 경기 등 수도권에 거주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방의 현실이 충분히 반영되었다고 보기 어려운 점이 있을 것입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울산의 육십칠 퍼센트, 전남은 육십육 퍼센트, 어, 충남은 오십칠 퍼센트, 강원은 사십삼 퍼센트 순으로 거주 지역 내 의사수가 부족하다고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의 경우 응답자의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의사수가 부족하지 않다고 인식하는 반면에 아, 삼십일 점 이 퍼센트는 의사수가 부족하다고 인식했습니다. 반면 지방의 경우에는 사십육 점 오 퍼센트가 부족하다고 인식하는 반면 사십이 점 오 퍼센트는 부족하지 않다고 인식했습니다. 즉 수도권과 지방에서는 의사수가 부족한지에 대한 상반된 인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설문조사 아, 결과 나타났습니다. 의대 증원으로 향후 소아과, 외과, 산부인과 등 비인기 학과의 일 년간 해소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어, 될 것이냐라는, 어, 질문에는 응답자의 오십 퍼센트인 이만여 명이 그렇지 않다고 부정응답했습니다. 반면 응답자의 사십삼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긍정 응답했습니다. 의대 증원으로 향후 지역에 거주하는 의사수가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지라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약 사십칠 퍼센트가 그렇다고 긍정 응답했고, 반면 응답자의 삼십오 퍼센트는 그렇지 않다고, 어, 응답했습니다. 의대의 지역 인재를 육십 퍼센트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서 동의하는지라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사십사 퍼센트인 만 칠천여 명이 긍정적으로 응답했고, 응답자의 삼십구 퍼센트는 부정적으로 응답하였음을 볼 때 찬반 여론이 팽팽하다는 것으로, 어, 설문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설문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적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이천 명을 증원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우려하는 시각도 많다라는 것, 것으로 설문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또한 설문조사 결과 교육주체 대다수는 이로 인한 재수생 증가, 그리고 사교육 쏠림, 입시지도 영향, 이과, 이과 학생의 의대 쏠림 현상 등이 생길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 현장에서 의대 정원 확대를 혼란 없이 안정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정부의 추가 대책은 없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는 정부의 큰 결단이고 국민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급속한 고령화로 의료에 대한 국민들의 수요도 늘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것만으로는 현재의 극심한 의료위기를 해소할 수 없습니다. 의사 인력 확충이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 공백을 메우고 국민 누구나 언제든 어디서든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충분히 받기 위해서는 정부의 구체적인 추가 대책이 제시되어야 합니다. 지역 의대 신설, 공공의대 설립, 지역의사제 도입 등 실질적인 대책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아, 이에 대한 정부의 적극, 적극적인 검토와 추가 대책을 마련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아, 저 역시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공공의대법, 지역의사제법 제정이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저는 교육정책에 있어서 교육 당사자인 학부모, 교원, 학생 등의 입장이 그리고 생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여야도 없고 진보 보수도 정파적 입장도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서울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조희연 교육감을 고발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납득할 수 없습니다. 의원들이 고발했다는 점, 이건 그야말로 아이러니입니다. 실제로 대다수의 교육청에서 저희 의원실의 업무 협조 요청에 응해서 공문을 시행했습니다. 교육정책에 있어서 교육주체의 생각을 묻는 것은 당연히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명백한 의정활동의 일환입니다. 이에 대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이상입니다.